안녕하세요. 사주상담가 현담입니다. 오늘은 사주첩경 3권 그 제2강으로서 경찰관 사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국을 보죠. 건명입니다. 건명, 남자 사주죠. 병인, 갑오, 기사, 임신생입니다. 사주를 이렇게 보면은 인오 화국이고 사가 있으니 지지가 화국을 이루고 병화가 있으니까 이렇게 화토로 굉장히 신강한 사주입니다. 신강한 사주이죠. 여름에 태어난 토죠. 거기에 식재관, 굉장히 사주 구성이 잘 돼 있죠. 재생관으로 신강한 사주에서 재생관이 돼 있으니 성격이다가 관직으로서 굉장히 드높은 또 갑기 합까지 이루어졌으니 사주는 굉장히 좋은 사주로 보입니다. 하나하나 풀이를 해나가도록 하죠. 먼저 권명으로 기일생, 무기가 있지만 기일생에서 인이나 신을 만나면 경찰관 사주다. 기일생이 인이나 또는 신을 만나면 경찰관 사주다. 요거는 아마 이제 이석영 선생이 여러가지 사주를 보면서 나름대로 터득한 그런 내용 같습니다. 이 사주를 보면은 양, 양, 양 혼자 음이고 양이 세 개로 덮여 있죠. 그래서 삼양 이름, 본인은 양에 둘러싸여 있어서 굉장히 파란만장한 사주다. 그런데 그 파란만장은 또 하나는 삼양 이름도 있지만 인신사 삼형살을 갖고 있습니다. 인신사 삼형살을 갖고 있으면 굉장히 파란만장하겠죠. 사신형살 맡고 있고 또 인사 인신형인데 운에서 또 사신형을 맞는다든가 인사형을 맞으면 굉장히 여러가지 일들이 벌어질 수 있는 삼양 이름도 중요하지만 인신사 삼형살이 있으니 파란만장한 삶인데 이를 잘 극복해서 종래는 경찰관이 되었다. 자, 인오, 연과 월이 삼합을 이루었으니 가문이 화목하다. 조상궁과 부모궁인데 가문이 화목하다. 1월이 합해서 가문이 화목하다. 사주풀이할 때 참조하면 되시겠죠. 관인상생으로, 관인상생. 여기서 이제 뭐 관이죠. 관이죠. 관인상생이죠. 관인, 재, 재관인, 수목, 화토 굉장히 구성이 잘 돼 있죠. 관인상생은 사주로서도 성격이고 통상 국록을 먹는다고 하죠. 국록, 공무원이 된다는 얘기죠. 공무원. 국가의 녹을 먹는 사람이다. 관인상생으로. 그래서 교육가 또는 경찰관의 사주다. 관인상생. 왜냐하면 사주에 인수가 있으면 교육가가 될 수가 있고, 인수가 있으면, 특히 월지에 인수가 있으면 교육가 사주라고 하고, 거기에 또 관, 정관까지 딱 잘 떠 있으니까 거기다가 인신사 삼형살이기 때문에 국록을 먹어도 형살이 있는 관직이기 때문에 뭐 경찰, 검찰, 뭐 꼭 경찰관만이 아니라 검찰. 사실 인신사 삼형살이 있으면 요즘은 단순히 검경만이 아니고 뭐 군인, 의사도 칼 뭐 들고 있으니까 의사, 뭐 이런 계통의 직업이 맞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일시가 사신 형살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형권을 지어본다. 일시의 사신. 형권은 보통 이제 형사권이니까 경찰, 검찰. 만약에 잘 돼서 형권을 지으면 검사나 경찰이 되는데, 원국이 안 좋거나 운이 안 좋으면은 자기가 형권을 맞으니까 감금 되든가 감옥에 가든가 이러겠죠. 자, 그 다음에 일지, 요게 처궁인데, 처궁이 형살을 맞으면 부부 운이 안 좋다고 합니다. 부부싸움이 잦든가 아니면은 뭐 처궁이 형액을 맞아서 먼저 간다든가 뭐 이런, 사실 처궁이 안 좋은 거죠. 그 와중에 이 처궁이 고진살에 있습니다. 고진살. 처궁에 고진살이 있습니다. 남자는 인묘진 다음에 사, 인묘진 다음에 그 연지를 봐가지고 인묘진 다음에 사가 나오면 고진살이라고 하죠. 그래서 인묘진 다음에 사가 나서 고진살이, 이게 처궁에 고진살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뭐 이혼했다든지 아니면 뭐 먼저 사별했다든지 하다 보니 새 집에 사위 노릇을 한다. 새 집에 사위 노릇을 한다. 다시 말하면 처궁에 인사 형살을 맞아서 그 와중에 고진살까지 있으니 백년 해로를 못하고 또 한 번 재혼하고 뭐 또 한 번 재혼하고 이렇게 여러 번 재혼할 팔자다.
제2강 경찰관 사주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인신사 삼형살이 있고 인수, 관인상생이 있고 이래서 경찰관 또는 교육가 사주인데 특히 형살이 많으니까 경찰관, 검사, 의사까지도 포함해서 그런 직업을 가질 수 있는 사주에다가 인사형을 처궁에 인사형이 있으니 그 와중에 부부궁에 고진살까지 있으니 백년 해로를 못하고 재혼할 수 있는 그런 사주이다. 이것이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이상입니다.